돼지띠들은 돈 가지고 굴리는 일들을 많이 염두에 두시면 부자 될 수 있어요.
음.
그냥 돼지띠가 아니라 돈복 있는 돼지띠예요. 반갑습니다. 비단아씨입니다.
일명 이제 12띠의 성향이죠. 이제 뭐 쥐띠는 이런 이제 성향을 좀 갖고 있더라. 뭐 용띠는 그렇더라. 이제 이렇게 좀 성향을 선생님께서 좀 정리를 해주셨는데 이 12띠들의 어떤 성향들은 좀 어떤가요?
띠마다 이제 다른데 저번에 이제 편에 말씀드린 게 쥐띠들은 재물을 잘 쌓아요 하는데 내가 안 쌓으면 못 쌓는 거예요. 근데 그 갖고 있는 띠마다의 또 특징이 있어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쥐가 있잖아요. 쥐띠들은 사치가 심하지 않아요.
음,
차곡차곡 쌓아서 그거를 두 개를 만들고 네 개를 만들려고 하기 때문에 없애지 않거든요.
어,
그러니까는 정말 예를 들자면 우리 딸이 결혼을 한데 남자 쥐띠래? 오, 괜찮아. 쉽게 말하면 쥐띠들은 영특함도 가지고 있는데 내가 그 생활력이 정말 강해, 쥐띠들이요.
네, 어,
그리고 또 쥐띠들이 관록을 또 많이 가지고 있어요.
음,
나라에 조금 녹을 먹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쥐띠들은.
음,
어쨌든 내 사위가 내 며느리가 쥐띠다. 아, 굉장히 영리하고 똑똑하고 생활력이 강해. 무조건 인정해 주셔야 돼. 두 번째, 소띠. 소띠들이 또 인내심이 많아요. 우리가 소띠 하면은 일복이 많아요, 그러죠.
맞아요.
아, 근데 가을소는 또 그렇잖아요. 넉넉해요. 돈도 많이 쥐고 있어요. 근데 또 겨울소는 힘들어야 돼. 삶이 고단해. 그냥 되는 것도 없고 어렵고 그래. 근데 소띠인데도 언제 몇 월에 태어났는가에 따라 조금 다른데 봄과 또 여름소들은 뭐예요?
음,
일이 많아요.
음,
바빠요. 그러니까 고생이 많아요. 힘듦이 많아야 돼. 하는 일이 너무 많아야 돼.
음,
남편 것도 내가 해야 되고 내 새끼 것도 내가 해야 되고 하다못해 우리 친정 엄마 것도 내가 해야 되고 도맡아서 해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은 게 이제 봄, 여름에 태어난 소띠들. 또 이제 범띠 보면 범띠는 굉장히 강하잖아요.
음, 네,
호랑이가 나랏밥 먹는 사람들 굉장히 많이 계세요. 그리고 범띠들이 공부 욕심이 많아요.
오,
공부끈이 그래서 길어요. 공부를 많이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공부끈이 긴 사람들이 범띠들이 조금 많아.
음,
그리고 또 범띠들이 집중력이 너무 좋아요.
어, 음,
뭐 하나에 꼽히면 끝 봐야 돼. 여기서 여기 가야 되잖아? 그냥 가다가 말지 않아요. 범띠들은 대부분 올라갔다 와야 돼. 내 눈으로 봐야 돼요. 강인함이 분명히 있어서 그 호랑이띠가 그냥 호랑이는 아닌 것 같아요.
음,
토끼띠. 저 토끼띠잖아요. 토끼띠들의 특징은 머리가 뛰어나요. 꾀가 많아. 야갔어. 계산이 굉장히 빨라. 그리고 토끼띠들이 촉이 굉장히 좋아요. 여시야, 쉽게 말하면.
아,
토끼라고 생각하지 말고 토끼띠는 여시띠다 이렇게 생각해도 좋을 것 같아.
<laughs>
그다음에 용띠. 용은 굉장히 세죠.
음,
끊고 맺음이 되게 칼 같아. 아닌 거는 아니야. 맞는 거는 맞아. 아니고 기고 이거 뭐 아니면 도야. 이거는 중간이 없어요, 용띠들은.
네,
그래서 사기를 잘 안 맞아요. 용띠한테 사기 치려면 굉장히 힘들 거예요. 그래서 사람마다 다르겠죠.
그쵸.
용띠가 이제 저보다 이제 한 살 어리잖아. 내가 볼 땐 다 착한 것 같거든.
맞아요.
근데 보통 내기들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자 용띠들은 사나워, 힘들어, 힘듦이 많아야 돼.
음, 음,
그걸 좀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뱀띠. 뱀띠는요, 속을 알 수가 없어요. 조금. 얘가 지금 나를 좋아하나? 얘가 나를 싫어하나? 얘 속을 모르겠는 거야. 그런 거를 갖고 있어. 근데 그것 또한 머리가 너무 좋기 때문에 능구렁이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멍청한 사람들은 화가 나면 화를 내요.
음,
기분이 좋으면 막 웃어요. 그 멍청한 거거든.
음,
화가 났는데도 감추고, 이런 것들을 뱀띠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데, 뱀띠는 굉장히 또 화려해요. 뱀띠들은 가만히 있어도 빛나 보여. 예뻐 보여. 뱀띠 중에는 미남 미녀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말띠거든요. 우리 말띠는 한량이라 그래. 식복을 많이 가지고 태어났어. 근데 쉽게 말하면 건달이, 약간 좋게 말하면 한량. 근데 한량이 나쁜 것만은 아니거든요. 전진력만 앞서고 먹을 복만 앞서고 추진력만 앞서고 끝보기가 좀 힘들어요.
음,
그러니까 이거 하자, 내가 대장할게, 날 따라와 하는 사람들은 많은데 그 끝맺음이 이렇게 저렇게 돼. 추진할 게 아니라 끝맺음을 잘 맺고 나서 그 다음 거가 이어가야 되는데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나중에는 너무 많이 벌려놓으니까 감당이 안 되는 거야.
음,
원래 우리 건달기 많은 사람들이 그러잖아. 이거 하자, 나 믿고 해. 이것도 해. 나중에는 하 뭐지 이렇게 된다.
음,
그러니까 말띠분들은 그런 걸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양띠는 항상 예의가 좀 있어요. 양띠분들이 유머가 또 조금 있어요. 재밌는 사람들이 많아.
어,
그리고 양띠들은 인간성이 조금 좋아서 사람들이 인정을 조금 많이 해줘요. 남을 골라 먹을 줄을 몰라. 1이면 1이야. 딱 고지고대로 믿는 게 있어. 그러니까 사기를 많이 당할 수도 있어요.
음,
양띠들이 그런 거 조금 참고하시고 조심하셔야 되고, 원숭이띠들은 굉장히 부지런해요. 그리고 재주가 굉장히 많아요. 머리가 너무 좋은데 원숭이띠들이 공부할 수 있는 머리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조금 드물고 빨라. 셈이 빨라. 이 상황 판단력이 굉장히 빨라. 안 될 것 같아 포기하고 빨리 다른 거를 해.
음, 어,
원숭이들이 그런 노련함이 조금 있어. 우리 딸이 원숭이띠랑 결혼을 하는데 아 너무 좋아. 부지런하지.
음,
머리 좋지. 얼마나 이게 잘 돌아가요. 원숭이띠들이 머리 따라갈 사람이 없다 이래요. 근데 또 닭띠 보면요. 닭띠들은 겉과 속이 조금 달라. 근데 그전에도 조금 말씀드렸는데 닭띠 중에서 조금 잘된 사람 찾기가 어려워요.
음,
닭띠들이 잘 풀리는 사람들이 조금 없어. 그러니까 닭띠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잘 되게 해달라고 많이 빌고 사셔야 돼.
음,
근데 또 고집은 엄청 세요. 똥고집. 빌어, 싫어. 왜? 되겠지? 그냥 되는 건 없거든. 닭띠들은 정말 공 많이 들이고 사셔야 되고 고집만 핀다고 될 거는 아니고 유도리가 좀 없어 닭띠들이.
맞아.
이게 이거래 똥을 가지고 된장이래. 아 된장이구나 이래. 속임수에 속아 넘어가지 않아야 돼요 닭띠분들은. 개띠. 개가요 사냥개가 있고요. 애완견 푸들이 있고 말티즈가 있는 것처럼 개띠 중에서도 많이 나눠지겠죠.
예, 음,
근데 보통 개띠들이 의리가 있어요. 우리 개가 집을 지키려면 의리가 있어야지 주인을 지킬 수 있는 정의감 이게 있어야 되잖아요.
그쵸.
근데 개띠들은 대부분 의리가 조금 있고 내가 뱉은 말에 책임을 지려고 해요. 허튼 소리 잘 안 한다 그러거든요.
음,
지킬 수 있는 약속만 한다. 그게 개띠들의 특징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돼지띠.
돼지가 왜 돼지겠어요? 우리가 돼지도 꿈에 나오면 돈 들어온다 그러는 것처럼 돼지띠들은 돈은 계속 들어와.
네.
돈은 계속 들어오는데 어떻게 지키느냐에 따라서 이 돈이 이렇게 될 수 있고 이 돈이 그냥 이만큼 갈 수가 있는 건데 돼지띠들은 돈 가지고 굴리는 일들을 많이 염두에 두시면 부자 될 수 있어요.
음,
그냥 돼지띠가 아니라 돈복 있는 돼지띠예요.
음,
돼지띠들이 또 정직하거든요. 거짓말하는 거 싫어하고 불의를 못 참아. 그건 아니야. 근데 아닌 거를 하잖아? 안 돼. 정의감도 분명히 있고 돼지띠도 너무 괜찮다. 의리 있고. 근데 우리가 띠를 보면서 장단점은 분명히 있으나 내가 이런 띠인데 쉽게 말하면 토끼띠잖아요. 머리가 빠르다고 했어. 그럼 남들이 볼 때는 아, 토끼는 여신의. 아니, 내가 머리가 빠르니까 네가 좀 느려? 도와줄 수 있어. 그러니까 나와 그래서 맞는 띠, 궁합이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내가 좀 부족한 거는 이 띠가 좀 그게 많이 있네. 같이 어우러져가지고 함께해도 좋을 것 같아.
음, 그쵸.
그게 지혜 아니에요? 잘 사는 사람 보면 한없이 잘 사는 것 같고 힘든 사람 보면 한없이 힘든 것 같은데 일단 내가 가지고 있는 거에서 뺏기지 말고 하나 더 보탤 수 있는 그런 띠 궁합도 조금 필요할 것 같아.
맞아요.
띠 잘 보시고 나와 올해 새로운 파트너가 생긴다면 어떤 띠인지 정도는 알고 올해 그 사람 운이 이렇더라 이거라도 조금 알고 넘어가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오늘은 띠에 대해서 어떤 특징이 있는지 조금 알아봤습니다. 내 띠가 좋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쁘다고 해서 무조건 나쁜 것도 아니에요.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또 달라집니다.
맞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